구월 이십육일 패치 이후에 전반적인 시세 변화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사람들이 패닉 셀로 좀 팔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적 없는 최저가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.
야, 네, 그럼 예시를 드리자면 이제 뭐 씨씨 호날두 같은 경우 지금 한 구조 정도에 머물고 있는데 자기의 가치를 이제 찾아갈 수 있다, 드디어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네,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구매하시는 게 적기일 수 있다.
음.
그러면 이번 패치로 인해서 귀속이 풀릴 수 있을까요?
풀리진 않을 것 같아요. 워낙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호날두도 오버롤 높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강화하는 비용이 더 쌀 거다.
처음으로 이제 역대급으로 호날두라는 씨씨 오카가 빨간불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대기를 타고 있다가 패치 되자마자 빠바박.
그럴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그러고서 바로 또 금방 파란불 들어올 겁니다. 네.
음.
그럼 씨씨 호날두급은 아니지만 애매하게 귀속인 매물들은 거래가 될 수도 있다.
근데 이게 시즌이 어느 시즌에 적용되는지가 전체 시즌으로 적용되진 않을 겁니다. 가능성이 높은 거는 아이콘이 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, 또는 모먼트 좀 먼저 시범 적용하지 않을까.
팀을 팔고 싶은 사람은 언제 팔아야 되고 또 선수를 구매하고 싶은 사람은 언제 구매를 해야 될지,
이십칠 일, 이십팔 일 그때 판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시월 일일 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은카 같은 경우에는 강화 이벤트를 또 할 거기 때문에 그때 구매를 하시면 지금 귀속 패치가 됐고 지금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.
아, 근데 또 지금 보자면은 이십육 일 날에 다 판매각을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? 패치되기 전에.
사실 그 전에 판매하는 게 좋긴 합니다. 이십육 일 되기 전에, 어, 이십육 일 이후의 주말보다는 이십육 일 전에 판매하는 게 안정적이다.
음. 음.
앞으로 금카의 시세 어떻게 될까요?
금카들은 패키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보면 두드려 맞는다.
흔히 얘기하는 썩금들이 또 많이 풀리는 거죠?
네, 재료값에 이제 근접한.
음.
근데 그 선수들은 충분히 좋거든요. 쌀 때 맞추면 구단가치 두 배를 뻥튀기 할 수 있는 거예요. 금카들은 당분간 떨어진다.
음.
네.
그래서 금카는 죽기 좋다. 제가 봤을 때 그 후반기 작업 특성, 금카 가격이 또 그때 또 panic buy가 생기지 않을까.
많은 분들은 지금 은카를 어떻게든 빨리 주우려고 하지만 우리는 이때 한 번 더 생각해서 금카가 지금 쌀 때구나.
음.
나중에 특성을 하나 더 달 수 있는 게 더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.